안녕하세요, 씬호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알빼기 그리고 부종 마사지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 했는데요. 너무 간단하게 풀 수 있는 초간단 그리고 최고의 효율을 느낄 수 있는 부종 마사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 종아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발이 뜨기 때문에 발목에 편안하게 수건 하나를 이렇게 대주면 더 편하겠죠? 자, 요렇게 편하게 있습니다. 자, 일반인들도 따라할 수 있게 정말 쉬운 모습인데요. 지금 이제 종아리면 여기 비복근이 요렇게 지금 요렇게 지나가면서 힘을 주면 이쪽에서 하트 모양이 이렇게 된다고 하죠. 자, 그래서 여기를 볼 건데, 자, 가쪽 면을 보면 딱딱하게 이렇게 뭔가 뼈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는 요 근육을 풀면 돼요. 자, 순환 마사지의 키포인트는 첫 번째는 부드러워야 돼요. 강도가 너무 세거나 하시면 안 되고 부드럽게 풀고, 자, 두 번째는 얘가 세로 방향으로 풀어줘야 됩니다. 세로 방향으로. 근육 길이 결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마치 쭈쭈바 아이스크림을 짜주듯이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짜주면 돼요. 가로로 짜는 것보다는 세로로 짜서 하는 게 부종이 더 잘 빠지겠죠. 바디로션 있으면 좀 발라주셔도 돼요. 자, 세로 방향으로 밀고 쭉 당기고 다시 밀고 쭉 당기고 이렇게 반복해 줍니다. 자, 이제 뭔가 밀어내기 전에 골고루 한번 보는 거야. 쭉 다 당기고 가쪽 면까지 쭉 이렇게 골고루 잘 발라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드럽게 시작을 할 거예요. 아주 편하게. 그래서 손바닥을 이용해서 하는 게 가장 좀 편하니까, 자, 아킬레스건부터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위로 쫙 짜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부드럽게 여기 이 두꺼운 이 면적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쭉 미시면 돼요. 쭉 가다가 멈추지 마시고 더 위에까지 쭉 짜주세요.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자, 한 번 더 쭉. 자, 반대도 쭉. 그리고 이제 이게 순환 마사지이기 때문에 사실 그 대상자도 느낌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몸에 손을 다 떼는 것보다는 하나는 꼭 붙어 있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또 세로 방향으로 이번에 너클 이용해서 쭉 밀어냅니다. 쭉.
지금은 아까보다는 좀 더 압이 들어가요. 같은 압으로 해도 느낌이 좀 더 깊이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저는 지금 3번씩 하고 있는데 실제로 할 때는 5번에서 10번, 특히 10번 정도 해주면 되게 좋겠죠? 부드럽게 반복적으로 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 아킬레스건 이용해서 가볍게. 자, 다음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푸는데, 자, 손가락으로 쭉. 자, 이번엔 가쪽면 여기 딱딱한 데가 있어요. 그 딱딱한 이 뼈 같은 데를 따라서 같이 가주는 거죠. 자, 여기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약간 응어리진 게 많이 걸려요. 그거는 우리가 그때 첫날에 얘기했던 것처럼 트리거 포인트 의 확률이 높죠. 그래서 거기는 좀 많이 풀어주면 근육의 움직임도 편해지고 통증도 잡을 수 있고, 그거는 2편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부드럽게 그냥 쭉쭉 밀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미는데, 자, 하나를 먼저 밀고요. 다음으로 따라가서 이어서 밉니다. 그 다음 바로 따라가서 밀고, 자, 바로 따라가서 밀고, 자, 바로 따라가서 밀고, 자, 바로 따라가서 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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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쭉. 자, 다음은 우리가 쓰는 이 두꺼운 면, 팔꿈치로 하시면 안 돼요. 팔꿈치로 하면 안 되고 부드럽게, 이거는 얹어서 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대각선에서 밀고 올려서 짜주고, 다시 대각선에서 밀고 올려서 짜주고, 대각선에서 밀고 올려서 짜주고, 대각선에서 밀고 올려서 짜주고, 대각선에서 밀고 올려서 짜주고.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이번에 이쪽부터 대각선으로 당기고 밀어주고, 대각선으로 당기고 밀어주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역시 비복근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한쪽부터 밀고 한쪽으로 미는 거예요. 자, 다음은 이제 최고로 이제 섬세할 수 있는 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손은 똑같아요. 더 자세히 이쪽으로 쭉 밀고요. 반대손으로 다시 아래서부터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당겨서 올려줘요. 다시 당겨서 올려줍니다. 다시 당겨서 올려주고, 그 자동차 와이퍼처럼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밀어줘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건 대상자가 할 때 잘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편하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부종이 정말 잘 빠져요. 자, 다음 이제 짜주는 건데, 요 면으로 이 안쪽에 두터운 면을 이렇게 밀고 반대쪽으로는 당기는 모습을 하시면 돼요. 자, 이쪽은 밀고 이쪽은 당기는 거예요. 자, 이거 쥐어짜기인데 이렇게 쭉 보기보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밀고 이쪽은 당겨주고, 이쪽은 밀고 당겨주고. 자, 마무리로 쭉 다시 밀어줄게요. 쭉. 가쪽 면도 쭉.
자, 이렇게 반복하시면 부종도 쉽게 빠지고 많이 효율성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효과가 굉장히 커요. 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